대한민국의 감동을 선사한 영화 파파로티.
아,
이 영화의 주인공이 스타킹을 찾아 쓰셨는데요.
와, 정말요?
바로 스타킹에 출연한 출연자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 영화가?
야, 그러면 대박 나는 거야. 과연 이 영화의 실제 주인공이 누구인지 궁금하십니까?
우와. 네.
제가 친구가 없었었어요. 따돌림을 많이 당했었는데요. 어느 날 얘기를 하다가 제가 친구에게 힘을 썼어요. 힘을 썼는데 그 이후로부터 친구들이 저를 잘 따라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친구들한테 괴롭히기도 하면서 이제 힘도 써가면서 이렇게 했었었거든요.
지금 이게 흉터인지 이게 상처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심지어는 완전 조폭 같은 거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었었고요.
예를 들어서 알게 된 거죠.
네, 그렇게 됐는데 우연치 않게 또 저기 앉아 계신 선생님 분을 만나게 돼가지고요. 아들처럼 잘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Qui dove il mare luzzica e tira forte il vento su una vecchia terrazza davanti al golfo di Sorrento. Un uomo abbraccia una ragazza dopo che aveva pianto, poi si scialisce la voce e ricomincia il canto. Te voglio bene assai, ma tanto tanto bene assai, è una catena ormai che scioglie il sangue detta bene assai. Te voglio bene Assai, ma tanto tanto bene assai, te voglio bene assai, che scioglie il sangue detta bene assai.
아.
자, 모두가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아!
예, 환영합니다. 아이고, 내가 이렇게 앉으셔서 겁니다.
스타킹의 주인공! 온몸으로 강호동 씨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온몸이 감동으로 쫙 퍼졌습니다.
와. 네.
아, 방금 들은 노래가 이제 카루소.
예.
스타킹에서 주인공을 알린 노래이자 인생 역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바로 그 노래 카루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재경 씨는 호중군의 노래 어떻게 또 들으셨습니까?
네. 그 목소리의 힘이 너무 강하게 전달이 돼서 그 스튜디오가 날아가 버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네, 알기로는 저번에 동생인 걸로 아는데 오늘 노래 들으니까 오빠 같아요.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아니, 동생이면 아니, 몇 살이에요? 도대체?
저 구십일 년생 스물세 살.
어,
저보다도 동생이신데. 구십일 년생?
저, 더 놀라운 건 구십일 년생이에요. 우리 지숙 씨보다도 동생이에요.
저 구십 년생이에요.
말 좀 놓고 얘기 좀 해. 오늘 어땠는지 동생처럼.
어머, 너 진짜 멋있었어.
아유, 또 누나라고.
아, 아니 더 놀라운 건 우리 호중군이 처음 나왔을 때가 그때가 고삼 열아홉 살이었거든요.
아유, 누나라고. 네네.
맞아.
맞습니다.
고딩 파마로티.
예, 그때도 사실은 지금.
맞아요.